이고 관찰하시고요. 그 다음에 몸이 불편하고 발목이 마냥 이렇게 하는데 아프다. 그러면 알아차려주면서 대화를 하세요. 너무 내가 많이 움직이면서 내 몸을 아, 그동안 내가 만져주지 못했구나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지글지글 한번 하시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자, 한 번 더 엄지발가락 만져서 쭉 골, 어디가 지금 당기고 있어요? 어디가 당겨요? 종아리, 선생님 종아리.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보세요. 또 우리 선생님 어디? 무릎 관절. 우리 저기 빨간 옷 종아리.
종아리.
괜찮아.
괜찮고 앞, 한 번 더 내려보세요. 당기는 데가 있어요. 누구나. 어디가 제일 자극이 와요? 괜찮아도.
뒤에 심줄.
뒤에 심줄 또 허벅지, 선생님.
종아리. 응, 대퇴부.
대퇴부, 선생님.
종아리.
아, 그래요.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. 그럴 수밖에 없죠. 똑같지는 않으니까. 그래서 자기 부위가 안 좋은 쪽이 신호가 오는 거라고 생각해요. 어른들한테도 그렇게 얘기하시면 돼요. 왜? 똑같은 우리 사람이지만 자기 부위별로 다르고, 저는 고관절, 이제 뇌, 이 머리가 어 이제 두통이기도 하고, 두통과 우리가 이제 두통과 두통이 만나면 뭘 것 같아요? 두통과 두통이 만나면 편두통이 된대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두통을 없애려면 뇌에 활성화를 시키는데 이게 다 딸려있는 걸 만져주셔야 돼요. 그래서 귀를 한번 만져줄게요. 자, 귀는 어떤 모양이에요? 귀는 어떤 모양이에요?
귀는 귀 모양.
반달마.
귀 모양이야?
어.
반달.
반달말?
반달.
반달. 또 무슨 모양이에요?
아기 태아.
어, 예, 정답입니다.
어, 맞아.
뱃속에 있는 아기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.
음, 음,
이렇게 하고, 그래서 귀를 만져주면서 귀 볼은 어딜까요? 그러면 태아면 어디예요? 귀 볼은 아기 태아니, 태아니까 태아 모양인데 이 볼은 어딜 것 같아요?
머리, 머리,
손?
머, 머리.
네, 머리입니다.
어.
머리죠.
음, 거꾸로.
그러면, 그러면 위에는 어딜까요?
발,
발.
다리 쪽이죠.
다리,
그럼 중간은 어딜까요?
뭐,
몸.
몸.
아니, 머리, 어,
허리죠. 중간이니까. 그러면 여기가 만약 만져서 아프면 허리가 안 좋은 거예요.
어, 아,
그래서 많이 만져줘서 귀를 통해서 내 몸도 고쳐주는 거예요.
아, 음, 음,
많이 늘려주시고 귀 잘 찢어지지 않아요. 부드러워야 돼요. 그 정도로 귀는 부드럽습니다.
음,
끊어지거나 찢어지거나 하면 문제가 있는 거야. 내 몸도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.
음,
그래서 귀를 만지면서 부드럽게 만져주고 본인이 만졌는데도 아플 정도면 몸이 굳어있다는 거 생각하시면 돼요.
음.
아기는 굳어있지 않거든요. 굳으면 가해잖아. 애기가. 그래서 만지면서 이분의 일로 또 만져주고 이분의 일로 본인이 만졌을 때 아프면요 몸이 굳었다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부드럽게 만져준다. 자, 접어주시고요. 이렇게 해주고. 자, 위아래로 자, 한 번 더 만져서 펴주시고요. 자, 귀까지 만졌으니 얼마나 줄까요? 자, 귀 막아요. 막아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뻥이야. 양쪽 통과하게. 하나 둘 셋. 뻥이야. 크게 하나 둘 셋. 뻥이야. 하나 둘 셋. 뻥이야. 예, 모든 세상 말들을 뻥으로 들으세요. <laughs> 그래야 마음이 편해집니다. 그래서 엊그저께 저희들이 워크샵 때도 제가 그 말을 했습니다. 겨울에 수도꼭지를 계속 잠궈 놓으면요, 물이 얼어요. 내 마음도 잠궈 놓으면 물이 얼어서 터지듯이 언젠가 내가 터지거든요. 그래서 내 마음은 물이 얼지 않도록 살짝살짝 흔들어서 약간 부족한 듯이. 물이 흐르면 돈이 나가지만 그게 나를 위해서라고 생각하고 그 투자를 하셔야 돼요. 자신에게. 그래서 이런 것도 이 시간에 오신 것도 자신의 투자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시간 투자, 돈 투자, 그리고 내가 와야 할 그런 경비적인 투자가 있기 때문에 투자한 만큼 나한테는 굉장히 힐링을 하고 주어진 것들이 내한테 그만큼 업이 되는 거예요. 좋은 걸로. 그래서 겨울이니까 그 비교를 하는 거예요. 다 터져갖고 백만 원, 오십만 원 다 지금 돈을 무는 사람이 많아요. 미리 예방을 안 했기 때문에. 물이, 어, 날씨가 추우면 바깥에 있는 수도꼭지를 싸던지 아니 물을 줄줄줄 흘려서 어, 내보내야 안 얼지요. 우리 마음도 똑같다고 생각해요. 내 몸을 내가 얼려놓으면 나만 손해예요. 나중에 더 큰 일을 당할 수도 있다. 그래서 조금 부족한 듯이 남이 뭐래도 흠 그래 그럴 수도 있겠지라고 우리가 긍정의 생각을 하자라고 합니다. 그래서 내 머리를 잘 관리하자. 자, 두들기세요. 자, 너 떨어집니다. 잔머리 굴리지 말고 살자.
잔머리 굴리지 말고 살자.
자, 잔머리 안 굴린 사람 한번 웃어봅니다. 머릿속에서 시작. <laughs> 좋죠? 근데 때로는 돌덩어리도 돼요, 이게. 잘못하면. 그래서 돌을 던져보겠습니다. 돌을 던지자. 돌을 던지자. 하나, 둘, 셋 던지고. 하나, 둘, 셋. 이 던지는 것은 스트레스, 우울증, 내 몸에 필요 없는 거를 던져버린 거예요. 그래서 퐁당퐁당으로 같이 해보겠습니다. 저 따라서 하세요. 무릎 두 번, 숨 쉬고 머리를 던지자입니다. 이게 뭘 던지자겠어요, 제가?
스트레스. 스트레스.
우울증, 필요 없는 모든 것, 그리고 몸 안에 독소 다 던져버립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퐁당퐁당 시작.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. 누가 몰래 돌을 던지자. 맹구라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. 건너편에 앉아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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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서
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
자기 배꼽 찔리면서. 한 번 더 시작.
콩당콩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맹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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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
한 번 더. 자기 배꼽 찔리면서. 자, 마무리까지 이렇게 또 웃음으로 마무리하고요. 머리에서 발끝까지 다 바라봤죠?
네.
내가 어디가 어떻게 됐는가라도 생각하고 깍지 껴서도 한 번 더 하고, 우리가 이제 마무리 때는 이제 좀 더 시간이 남으면 한 번씩 손도 만져주고 잼진잼하고 곤지곤지도 하면서 어른들과 함께 그 옛날 옛 추억을 그리워하면서, 그리고 옛날 기억을 동행을 하는 게 우리가 요가예요. 그리고 어른들에 맞도록 하시는 게 요가고요. 무리하지 않습니다. 어떻습니까? 해보니까.
좋습니다.
선생님 해보니까 어때요?
너무 좋아요.
할만하죠?
네.
왜냐면 제가 이제 어제도 참 애쓰셨어요. 근데 이제 비교가 아니라 이렇게 하는 요가도 있고 저하고 하는 요가는 좀 쉽습니다. 그래서 무리하지 않는 게 요가.